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삼 년 전 남편과 결혼했어요. 연애할 때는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다정하고 유머도 있고 무엇보다 저를 배려해주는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양가 부모님도 우리 결혼을 축복해주셨고 특히 시어머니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절 무척 예뻐하셨어요. 시어머니는 정말 좋으신 분이었어요. 예비 며느리인 저를 대할 때도 항상 따뜻하게 대해주셨고 결혼 준비 과정에서도 제 의견을 많이 존중해주셨죠. 반면 시아버지는 전형적인 가부장적 스타일이셨어요. 말수가 적으시고 집안의 모든 결정은 본인이 내리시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저한테 직접적으로 뭐라고 하시는 일은 없었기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제가 어릴 때부터 장사를 하셨어요. 동네에서 식당을 운영하셨는데 정말 오랫동안 열심히 일하셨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일하시는 모습을 보며 자랐어요. 다행히 장사가 잘 되는 편이었고 부모님은 저를 키우시면서도 틈틈이 노후 대비를 하셨어요. 그중 하나가 아파트 하나를 사두신 거였죠. 결혼이 확정되었을 때 부모님께서 그 아파트를 저희 신혼집으로 내어주셨어요. 구축 아파트라 오래되긴 했지만 위치가 좋았고 평수도 괜찮았어요. 부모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인테리어까지 싹 다 새로 해주셨어요. 남편도 정말 좋아했어요. 시댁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사돈댁에서 신혼집까지 마련해 주시니 자기네도 뭔가 해야 한다면서 집안 가전제품과 가구를 모두 새로 장만해 주셨어요. 거기다 차도 새 차로 바꿔주셨어요. 양가 모두 넉넉한 편이라 결혼 준비 과정에서 큰 어려움은 없었어요. 양가에서 서로 배려하면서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죠. 저는 정말 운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데 양가 부모님의 축복과 지원까지 받으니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 행복할 거라고 확신했죠. 하지만 결혼하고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 남편의 다른 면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연애할 때는 몰랐던 모습들이었죠. 남편도 시아버지처럼 좀 가부장적인 성향이 있었어요. 집안일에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어요. 저희는 맞벌이였어요. 저도 남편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괜찮은 직장을 다녔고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고 저녁에 퇴근했죠. 그런데 집에 오면 가사일은 거의 다 제 몫이었어요. 설거지, 빨래, 청소, 요리까지 전부 제가 했어요.
남편은 퇴근하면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거나 핸드폰만 들여다봤죠. 처음에는 피곤해서 그러려니 했어요. 하지만 매일 반복되니 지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조심스럽게 집안일 좀 나눠서 하자고 했더니 남편은 자기는 회사 일이 힘들다면서 집에서까지 일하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그래도 제가 계속 얘기하니까 남편이 분리수거는 해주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게 다였어요. 다른 집안일은 여전히 제 몫이었어요. 한 번은 설거지를 부탁했더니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비위가 약해서 설거지할 때 음식물 찌꺼기 만지는 게 힘들다고요. 당연히 음식물 쓰레기도 비위가 약하다는 이유로 제가 버려야만 했어요. 그 무렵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뉴스에서는 매일 확진자 수가 늘어난다는 소식이 나왔고 사람들은 외출을 자제하기 시작했죠. 친정 부모님의 식당도 타격을 받기 시작했어요. 단골 손님들도 발길이 뜸해졌고 매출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죠. 부모님께서 전화로 걱정하시는 목소리를 들으니 제 마음도 무거웠어요. 그런데 그 즈음 저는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결혼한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임신이라니 계획에 없던 일이었지만 기쁨이 더 컸어요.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말했더니 남편도 정말 좋아했어요. 양가 부모님께도 알렸는데 모두 엄청 기뻐하셨어요. 시어머니는 전화로 축하한다면서 건강 조심하라고 몇 번이나 당부하셨고, 친정 엄마도 기쁜 목소리로 잘 먹고 몸조리 잘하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친정의 상황은 점점 나빠지고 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식당 영업이 정말 힘들어졌죠. 부모님은 오랫동안 운영해온 식당이라 쉽게 포기하고 싶지 않으셨겠지만 결국 가게를 정리하기로 결정하셨어요. 엄마께서 전화로 그 소식을 전할 때 목소리가 떨리는 게 느껴졌어요. 이십 년 넘게 운영한 식당이었거든요. 그곳에서 저를 키우셨고 제 대학 등록금도 벌으셨고 노후 대비 저축도 하셨어요. 가게 정리하시는 날 친정에 다녀왔어요. 부모님은 씩씩하게 웃으시려고 하셨지만 속상해하시는 게 눈에 보였어요. 아버지는 말수가 더 적어지셨고 엄마는 자꾸만 한숨을 쉬셨죠. 제가 위로의 말을 건네려 하면 괜찮다면서 오히려 저를 걱정하셨어요. 임신했으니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이제 나이도 있으니 푹 쉬려고 가게 정리하는 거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부모님이 얼마나 식당을 사랑하셨는지, 그곳이 부모님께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 남편은 가끔씩 말을 정말 막 했어요. 생각 없이 내뱉는 것 같았어요. 사람 기분 나쁘게 만드는데 천재였죠. 예를 들어 제가 직장에서 힘든 일이 있어서 얘기하면 이래서 여자들이 문제라니깐.
사회생활은 아무나 하나. 라는 식으로 말했어요. 몇 번 그 문제로 싸웠어요. 제가 남편이 말투가 상처가 된다고 좀 더 생각하고 말해달라고 했죠. 남편은 그때마다 자기는 그냥 사실을 말한 것뿐인데 왜 예민하게 구냐고 되려 저한테 화를 냈어요. 하지만 제가 계속 얘기하니까 조심하겠다고 하면서 넘어갔죠. 물론 며칠 지나면 또 똑같았지만요. 결혼하고 첫 명절이 다가왔어요. 추석이었는데 당연히 시댁에 가야 했죠. 임신 중이라 체력적으로 좀 힘들긴 했지만 첫 명절인데 빠질 수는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시댁으로 출발했어요. 시댁에 들어서니 시어머니께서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임신했다는 걸 아시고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냥 편하게 앉아서 쉬라고 하셨죠. 시누이도 있었어요. 남편보다 네 살 많은데 이혼하고 시댁에서 지내고 있었거든요. 시누이도 저를 보자마자 반갑게 맞아주면서 임신했으니까 절대 무리하지 말라고 했어요. 저는 그래도 뭔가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주방으로 가서 설거지라도 하려고 했는데 시어머니가 안 된다면서 손을 잡으셨어요. 시누이도 나서서 저를 거실로 다시 데려가셨죠. 과일이나 깎아 먹으라면서 접시에 과일을 담아주셨어요. 정말 감사했어요. 시댁 식구들이 이렇게 배려해 주시는 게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도 들었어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제 옆에 앉더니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너 참 좋겠다. 남들은 결혼하면 명절에 전부 치느라 고생한다는데 넌 남편 잘 만나서 일도 안 하네. 나한테 잘해라. 그 말을 듣는 순간 기분이 이상했어요. 고마워해야 할 상황인 건 맞는데 남편의 말투가 뭔가 비꼬는 것 같았거든요. 제가 뭐라고 대답하기도 전에 시누이가 주방에서 나오시더니 남편한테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야, 너 말 그렇게밖에 못해? 싸가지 없게. 뱃속에 아기가 듣겠다. 너는 뭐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앉아서 딴지나 걸고 있어? 시누이는 정말 화가 난 것 같았어요. 얼굴이 붉어지면서 남편을 노려봤죠. 남편은 당황한 표정으로 농담이라고 했지만 시누이는 사람 기분 나쁘게 하는 게 농담이냐면서 더 화를 냈어요. 저는 어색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다행히 시어머니가 나오셔서 상황을 정리하셨어요. 시누이한테 그만하라고 하시면서도 남편한테는 말 조심하라고 한마디 하셨죠. 남편은 입을 삐죽거리면서도 알겠다고 대답했어요. 그 후로 그날은 별 일 없이 지나갔어요. 다음 날 아침 명절 차례를 지냈어요. 시댁 식구들이 모두 모여서 조상님께 절을 올리고 상을 차렸죠. 저도 함께 절을 올렸어요. 차례가 끝나고 식사를 했는데 시어머니가 해주신 음식들이 정말 맛있었어요.
저는 입덧도 많이 가라앉아서 잘 먹을 수 있었죠. 식사 후 정리하는 걸 도우려고 일어났는데 또 시어머니랑 시누이가 말리셨어요. 앉아있으라고 임신부는 쉬어야 한다고 하셨죠. 저는 정말 미안했어요. 첫 명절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만 있으니까요. 하지만 시댁 식구들이 워낙 강하게 말리셔서 어쩔 수 없이 앉아 있었어요. 점심을 먹고 좀 쉬다가 저는 남편한테 친정에 가자고 말했어요. 명절인데 친정 부모님도 뵙고 싶었거든요. 특히 엄마가 식당 정리하시고 많이 속상해하셔서 얼굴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남편한테 오후에 친정에 가서 저녁 먹자고 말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표정이 굳어지더니 이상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명절에 며느리가 시댁에 있어야지. 무슨 친정에 간다는 거야? 그리고 니네 집 이제 망했는데. 내가 가고 싶겠어? 내가 이미 차 막혀서 못 갈 것 같다고 장모님한테 문자 보냈어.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우리 집이 망했다니 어이가 없었어요. 게다가 상의도 없이 문자를 보내다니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시어머니께서 남편의 뺨을 때리신 거예요. 저는 그 광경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항상 온화하신 분이셨거든요. 목소리를 높이시는 것도 거의 본 적이 없었는데 아들의 뺨을 때리시다니. 옆에서 시누이가 말했어요. 맞아도 싸. 내가 지금 무슨 말을 들은 거야? 엄마는 어떻게 저런 걸 낳고 미역국까지 먹었어? 남편은 뺨을 감싸면서 놀란 표정으로 시어머니를 쳐다봤어요. 엄마 갑자기 날 왜 때려? 시어머니는 그렇게 화내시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얼굴이 붉어지시고 손이 떨리셨어요. 목소리도 떨리면서 크게 말씀하셨죠. 당장 새아가 데리고 사돈댁 안 가. 어디 뚫린 입이라고 말을 함부로 해? 너 지금 누구 집에서 편하게 먹고 사는데. 가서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어디 싸가지 없이 말을 내뱉어. 새아가한테 당장 사과해. 내가 부끄러워서 새아가 볼 면목이 없네. 시어머니는 계속 소리치셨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니 저한테 다가오셔서 제 손을 잡으셨어요. 새아가, 미안하다. 내가 아들을 잘못 키웠어. 정말 미안해. 어디 함부로 저런 말을 하는지. 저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어요. 남편은 그 와중에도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엄마는 도대체 누구 편이야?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그때 시누이가 다시 나섰어요. 남편한테 다가가서 손가락으로 남편의 가슴을 찍으면서 말했어요. 너 말 싸가지 없이 하는 거 고쳐. 올케니까 너 같은 거 데리고 살아주는 거지. 나 같았으면 진작 내다버렸어. 넌 그 주둥이가 문제야.
시누이의 말에는 진심 어린 분노가 담겨 있었어요. 남편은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숙였죠. 그때 시아버지께서 안방에서 나오셨어요. 시아버지는 평소에 말씀이 별로 없으신 분이셨는데 이날은 달랐어요. 남편을 보시더니 낮고 무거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사돈댁 가서 예의 지켜라. 집안 망신시키지 말고. 못난 놈. 시아버지의 한마디에 남편은 완전히 기가 죽었어요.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고개만 숙이고 있었죠. 저는 그 상황이 너무 혼란스러웠어요. 기쁜 건지 슬픈 건지 화가 나는 건지 억울한 건지 감정이 복잡했어요. 그날 이후로 남편은 정말 말을 조심하게 되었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종종 저희 집에 반찬을 가져다 주러 오셨는데 올 때마다 남편을 쥐 잡듯이 잡으셨거든요. 남편이 집안일 안 도우면 바로 지적하시고 말을 함부로 하면 그 자리에서 혼내셨어요. 남편은 그때마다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끄덕였죠. 저는 시어머니와 시누이께 정말 감사했어요. 남편이 변하는 게 느껴졌거든요. 집안일도 조금씩 돕기 시작했고 말도 조심하게 되었어요. 물론 가끔 예전 버릇이 나올 때도 있었지만 제가 지적하면 바로 사과하고 고쳤어요. 나중에 시어머니가 그러셨는데 그때 일부러 뺨을 때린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잘못했다는 걸 확실하게 알게 해줘야 한다면서요. 시간이 흘러 출산 예정일이 다가왔어요. 배가 점점 불러오면서 일상생활이 힘들어졌죠. 회사는 출산휴가를 내고 집에서 쉬게 되었어요. 남편도 퇴근하면 바로 집에 와서 저를 챙겨주었어요. 예전과는 확실히 달라진 모습이었죠. 드디어 출산을 했어요. 진통이 시작되었을 때 남편이 황급히 병원으로 데려갔고 몇 시간의 진통 끝에 건강한 아들을 낳았어요. 아기를 처음 봤을 때의 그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작고 연약한 생명이 제 품에 안겨있는 게 신기하면서도 벅찼죠. 퇴원하고 집에 왔을 때 엄마가 오셔서 산후조리를 도와주셨어요. 미역국도 끓여주시고 아기 기저귀도 갈아주시고 빨래도 해주셨죠. 정말 감사했어요. 엄마 없이는 산후조리를 제대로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면서 남편이 조금씩 불편한 기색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엄마가 집에 계시니까 자기 집 같지 않다는 식으로 말했어요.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는데 점점 더 심해지는 거예요. 엄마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도 엄마가 안 계실 때는 저한테 불평을 늘어놓았죠. 어느 날 저녁, 엄마가 저녁 준비를 하러 주방에 가신 사이에 남편이 제 옆에 와서 속삭이듯 말했어요. 좀 불편하다고 언제까지 장모님이 계실 거냐고 물었어요.
저는 산후조리 기간이 아직 안 끝났는데 왜 그러냐고 되물었죠. 남편은 그래도 이제 좀 괜찮아 보이는데 혼자서도 할 수 있지 않겠냐고 했어요. 저는 화가 났어요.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시면서 저를 돌봐주시는데 그걸 고맙게 생각하지는 못할 망정 불편하다니. 제가 좀 세게 말했어요. 그러지 말라고, 우리가 도움받고 있는 건데 왜 그러냐고 했죠. 그런데 남편이 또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당연히 너는 네 엄마니까 괜찮겠지. 나는 남인데 편하겠냐? 이 정도면 산후조리 다 한 거 아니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끝까지 화가 났어요. 엄마를 남이라고? 우리를 이렇게 도와주시는 엄마를 남이라고 표현하다니. 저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엄마가 지금 얼마나 애쓰시는데 그런 식으로 생각하냐고요. 그런데 저희 말을 엄마가 다 들으신 거예요. 엄마가 주방에서 나오시는데 표정이 굳어져 있었어요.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엄마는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자네한테는 내가 남이었나? 섭섭하네. 나는 자네도 이제 내 자식이라고 생각해서 집도 해준 건데 난 불편한 남이니 이만 가겠네. 엄마의 목소리에는 깊은 실망이 담겨 있었어요. 저는 엄마를 붙잡으면서 가지 말라고 남편이 잘못 말한 거라고 했지만 엄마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괜찮다고 집에 가서 쉬고 싶다고 하셨어요. 남편은 당황한 표정으로 조심히 가세요 하는 거예요. 눈치도 없는 등신이었죠. 거기서 조심히 가라는 게 말이 되나요? 당장 죄송하다고 해야지. 엄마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가셨어요. 저는 엄마를 배웅하면서 울었어요. 엄마는 괜찮다면서 저를 다독여 주셨지만 눈빛에는 서운함이 가득했어요. 엄마가 가신 후 저는 남편과 대판 싸웠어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냐고, 엄마가 우리한테 얼마나 잘해주셨는데 남이라고 표현할 수 있냐고 소리쳤죠. 남편은 자기도 그럴 의도는 아니었다고 그냥 좀 불편해서 그랬다고 변명했어요. 하지만 저는 용서할 수 없었어요. 너무 속상했어요. 산후조리 기간인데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지 몸도 안 좋아지는 것 같았고 마음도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결국 저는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울면서 상황을 설명했죠. 시어머니는 전화를 받자마자 지금 당장 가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한 시간도 안 돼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우리 집에 도착하셨어요. 시어머니는 들어오시자마자 남편을 쳐다보시더니 한숨을 크게 쉬셨어요. 시누이는 그 사이에 제 방으로 들어가서 제 옷가지들과 아기 물건들을 싸기 시작했어요. 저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는데 시누이는 올케는 시댁으로 가는 거라고, 여기서 저런 놈이랑 같이 있으면 산후조리 제대로 못한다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을 앉혀놓고 말씀하셨어요.
당장 사돈댁 가서 빌어. 그러기 전에 네 새끼 볼 생각하지 마라. 그리고 남이 해준 이 집에서 왜 버티고 있어? 당장 이 집에서도 나가고 내 집에도 올 생각하지 마라. 사돈댁 가서 확실히 풀어드리고 용서받으면 그때 얘기하자. 시누이도 남편을 보면서 한마디 했어요. 어디서 이런 모자란 새끼가 결혼을 했을까? 남편은 완전히 기가 죽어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저는 시어머니께 감사하면서도 미안했어요. 그렇게 저는 아기를 데리고 시댁으로 갔어요. 시댁에서는 제가 편하게 쉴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챙겨주셨어요. 시어머니는 제 대신 아기를 돌봐주셨고 시누이도 잘 챙겨줬어요. 저는 정말로 편하게 쉬면서 몸을 회복할 수 있었죠. 시댁에 온 첫날 밤 시어머니가 제 방에 들어오셔서 또 사과하셨어요. 아들을 제대로 교육 못 시켜서 미안하다고 이제라도 제대로 가르치겠다고 하셨어요. 나중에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시어머니가 엄마한테 전화하셔서 깊이 사과하셨다고 했어요. 자식 교육을 제대로 못 시켰다고 귀한 따님을 보내주셨는데 죄송하다고 지금이라도 자식 교육 제대로 시키겠다고 하셨대요. 엄마는 시어머니의 진심을 느끼셨는지 괜찮다고 하셨다고 했어요. 남편은 결국 친정에 가서 빌었다고 했어요. 엄마한테 무릎 꿇고 잘못했다고 사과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는 처음에는 받아주지 않으셨지만 남편이 계속 빌고 또 빌어서 결국 용서해 주셨대요. 그 후로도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남편 잡돌이를 제대로 하셨어요. 제가 집에 돌아온 후에도 시댁 식구들이 수시로 전화하셔서 남편이 집안일 잘 돕고 있는지 말 함부로 하지 않는지 확인하셨어요. 가끔 반찬 주신다고 집에 들르셔서는 남편이 집안일 하는 걸 직접 확인하시기도 했죠. 알고 보니 시누이 전 남편도 가부장적이고 집안일은 여자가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다고 했어요. 거기다 시댁 스트레스도 심했대요. 시누이는 참고 또 참았지만 남편이 방관만 하는 게 너무 미웠다고 했어요. 자기 아내를 지켜주지 않고 그냥 부모님 눈치만 보는 남편이 한심했대요. 결국 이혼을 결심했고 지금은 훨씬 행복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시누이는 저한테만큼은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동생이 비록 말도 못되게 하고 행동도 모자라지만 올케가 잘 이끌어주면 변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자기가 내 편이 되어줄 거라고 동생이 잘못하면 언제든 말하라고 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남편은 정말 많이 변했어요. 이제는 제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집안일을 해요. 퇴근하면 제일 먼저 아기를 안아주고 저한테 오늘 힘들지 않았냐고 물어봐요. 주말에는 같이 장을 보러 가고 집 청소도 같이 해요. 무엇보다 말을 조심하게 되었어요.
함부로 내뱉지 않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는 게 눈에 보였어요. 아기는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어요. 이제 백 일이 넘어서 목도 가누고 방긋방긋 웃기도 해요. 남편은 아기를 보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표정을 지어요. 아기 덕분에 남편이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시누이가 그랬어요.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소통과 존중이라고요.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서로를 존중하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고요. 저도 이제는 그 말에 공감해요. 남편도 변했지만 저도 변했어요. 더 당당해졌고 더 현명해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 주변에 저를 지켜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게 가장 큰 힘이에요. 이제 아기는 곧 돌을 맞이해요. 벌써 일 년이 지났다니 믿기지 않아요. 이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힘든 일도 있었고 행복한 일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저희 가족은 더 단단해졌어요. 결혼 생활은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해요. 사랑만으로는 부족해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는 용기도 필요하죠. 저희는 이제 시작이에요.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함께 살아가야 해요. 그 과정에서 또 어떤 문제들이 생길지 모르죠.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